Coachmen R V, leader to the great outdoors.
안녕하세요. 코치맨 코리아 영업이사 김태일입니다. 자, 오늘은 코치맨 모터홈 완전 정복 제오 탄입니다. 네, 벌써 오 탄에 도달했습니다. 제 오늘은 아, 코치맨 모터홈에 내장되어 있는 발전기, 발전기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항간에는 미국식 발전기 소음이 너무 심하다, 쓰기 어렵다 라는 말씀 많이 하세요. 오늘 제가 일본에서 나오는 에이치사와 와이사와의 미국식과 완전히 비교를 해 드리겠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 비교를 해 드릴 건데요. 아, 첫째는 사용의 편리성이에요. 두 번째는 재원입니다. 세 번째는 소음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발전기는요, 발전기는 크게 산업용 디젤 엔진 발전기가 있고요. 두 번째로 차량용, 알브이용 발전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동식 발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이동식 발전기 말씀을 하시는데요. 아, 이동식 발전기는 무소음이 아니에요. 저소음입니다. 이 저소음은 산업용 발전기 대비해서 소음이 적다라는 의미입니다. 소음이 안 난다는 게 아니에요. 자, 그거는 제가 이제 세 번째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로 제가 사용의 편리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사용의 편리성에서 그 중에서 중요한 거는 연료예요. 연료를 어떻게 넣느냐. 이 이동식 발전기는 그 안에 연료통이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연료를 부어 주셔야 합니다. 보통 일 킬로그램짜리가 뭐 이 점 삼, 어, 뭐 삼 킬로그램가 한 오 점 구 리터 정도의 연료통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사용시간이 한 세 시간? 뭐 삼 점 오 시간 정도 됩니다. 그런데 미국식 운항 발전기는 차량용 연료를 같이 쓰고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코치맨 오라이온 이 트랜짓 모델은 구십오 리터의 연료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연료를 가지고 무한 공급을 해주는 겁니다.
물론 연료가 사분의 일 이상 남아 있어야 됩니다. 아, 그 밑으로 어, 있을 때는 차량 운행 때문에 자동으로 컷이 되는, 아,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음, 연료를 어떻게 공급하느냐가 사용의 편리성에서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아, 두 번째는, 아, 시동을 어떻게 켜느냐의 문제입니다. 자, 좀 이따 예, 제가 시연을 해보겠지만 미국식은 그냥 버튼 하나로 누르시면 돼요. 비 오고 눈 오고 바람이 불 때 굳이 나가실 필요 없습니다. 메인 컨트롤 판넬에서 버튼 하나로, 어, 발전기를 가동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에 배기가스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배기가스를 배출을 저하시키는 그런 기능이 되어 있는데, 어, H사, Y사 제품들은 그런 기능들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환경 오염에도 상당한, 어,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에 이제 이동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외부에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가동을 하실 때에는. 어, 비 오고 눈 올 때는 어떻게 해요? 또 박스를 만드셔야 돼요. 덮으셔야 된다는 거죠. 게다가 밤에 뭐 한여름에 에어컨을 켜실 때 이게 이제 외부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분실 우려나 또 걱정이 되는 거예요. 또 자다가도 일어나서 아, 또 연료를 부어줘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편하게 나간 이런 알빙, 캠핑에 있어서 이런 번거로움을 굳이 가지실 필요가 있겠냐는 거죠. 자, 둘째로 제가 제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식 온화한 발전기는 사 킬로와트를 아, 생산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일본식 H사나 Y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 킬로와트, 이 킬로와트, 삼 킬로와트를 많이 선택을 하세요. 어, 그러한 경우에는 그 전기를 생산해 나는 양이 상당히 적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우리 가정용 보통 가정에서 쓰는 게 삼 킬로와트 정도 쓰고 계세요. 그렇다면 이 미국식 온화한 발전기는 사 킬로와트를 생산해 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전력을 공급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양을 생산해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아, 무게를 말씀드리겠는데, 어, 얘는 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무게에 큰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아, 이 일본식 제품은 보통 한 십삼 킬로그램에서 삼십오 킬로그램까지 갑니다. 네, 그거 상당한 무게예요. 그 들고서는 어디서 뭐 꺼내서 뭐 장착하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비 오면 덮어야 되고, 게다가 연료 탱크도 뭐 쓰는 양이 상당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평균 삼 점 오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번 연료를 보충해 줘야 하는 이러한 번거로움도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말씀드릴 거는요, 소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 소음은 제가 한번 직접 시연을 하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 밖에서 하실 수도 있지만 주로 실내에 메인 컨트롤에서 가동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발전기 한번 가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코치맨 모터홈 메인 컨트롤 판넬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발전기 연료 펌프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 차량용 연료를 공급을 해줘야 돼요, 발전기에. 그래서 왼쪽으로 약 한 오 초간 정도 있으면 불빛이 들어옵니다. 그런 다음에 발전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 정도예요. 소음은 이 정도고요. 제가 문을 닫아 보겠습니다. 아마 소음이 실내에서는 상당히 적으실 거예요. 자, 실내에서는 발전기 소리가 좀 많이 저감이 될 거예요. 손쉽게 이렇게 발전기를 가동할 수 있는 게 그게 코치맨 모터홈의 장점입니다. 자, 다음에 이제 관리법에 있어서, 아, 물론 엔진이기 때문에, 어, 오일이 들어갑니다. 이 오일은 아, 한 백오십 시간 정도, 어, 사용하신 후에 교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일 필터가 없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좀 더 편리하고요. 다음에 오일을 교환하는 거는 이제 아래쪽에, 어, 브라켓을 열어 가지고, 어, 오일을 비우신 다음에 이런 노란, 어, 주입구에 연료를 일 점 오 리터 정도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십오 더블유 사십 연료가 있습니다. 이제 그걸 넣어 주시면, 아, 장기적으로 또는 내구성이 강한 제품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쓰실 수 있는 겁니다. 자, 방금 소음 들어보셨죠? 이 소음은 뭐 이 정도 발생을 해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안에 전기를 쓰시던, 예, 출력을 아무리 하셔도 이 정도 소음에서 변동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 비교하고 있는 뭐 일본산 제품들은 저소음이라고 하지만은 그것은 출력을 안 했을 경우에요. 발전기를 가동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전기를 뽑아 쓴다, 그럼 알피엠이 상당히 올라갑니다. 더 많은 전기를 쓸수록 더 많은 알피엠이 올라가겠죠. 그때는 소음이 얘보다 더 심합니다. 분명히 알고 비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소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더 중요한 거는, 아, 내구성이에요. 미국식 발전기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한 그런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 미국식, 아, 원환 발전기하고, 어, 일본산 에이치사 또 뭐 와이사에서 나오는 저소음, 아, 발전기에 대해서 간략히 비교를 해드렸는데, 아, 충분히 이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즐거운 알빙 생활에 있어서 좀 더 편리하고 좀 더 안전하게 쓰실 수 있도록 미국식 모터홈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아, 여기까지 소개를 드리고요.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achmen R V, leader to the great outdoors.